꿈과 낭만이 있는 국제 해양관광도시 여수. 2026년 여수 세계섬 박람회 성공을 기원하는 제5회 남해안 향토 전국가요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8월 13일 토요일 오후 6시 전라남도 여수 밤바다 종포 해양공원 특설무대에서 펼쳐지는 제5회 남해안 향토 전국가요제에서는 노래하는 MC 허연희의 진행으로 인기가수 검은대요, 로망의 주인공 황소연, 가자 여수로의 김수향, 여자만 노래 김을만, 한별이, 박세령, 정미라, 김수지, 강성경, 조태균, 김태경이 출연하는 빅 콘서트와 김민주 아랑 고고장구단, 황은주 한국무용단, 허선미 난타, 벨리 헝, 이카루스 무용단이 펼치는 화려한 축제 무대와 함께 푸짐한 상금과 부상이 주어지는 열전의 무대가 여러분 곁을 찾아갑니다. 또한 여수시 등 남해안권 향토 예술인이 함께하는 영호남 예술인 합에 창의될 영호남 전통가요 대축제가 8월 13일 오후 4시부터 6시까지 개최될 예정입니다. 여수 밤바다에 낭만이 흐르는 제5회 남해안 향토 전국가요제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참여를 기다립니다.